욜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욜로 코믹스 열랄랄랄랄랄랄라.
코믹스 열랄랄랄랄랄랄랄.
저희가 오랜만에 실내에서 하는 컨텐츠를 준비해봤는데요.
네.
요즘 정말 유튜버들한테 핫한 one chip challenge입니다.
핫한
아우 따단.
매운 거 못 먹는데 일주일을 기다려왔습니다. 저희 집에서.
그 뭐야,
따따다다다다다 go to the hell.
제가 일주일을 기다려서 드디어 받았습니다. 그냥 박스만 해도 그냥 뭐 무시무시하네요. 사실 근데 저는 이게 두렵지 않아요.
안 돼요?
어쨌든 이거 룰은 이거를 다 삼키고 5분 동안 아무것도 안 먹고 참아야 합니다.
응?
언박싱.
한번 봐봐.
<laughs> 관짝같이 생겼죠? 이렇게 딱 들어있고요.
와.
일단 이렇게 이런 조각들이 굉장히 많이, 냄새부터가 이렇게 있습니다. 준비됐나요?
자, 갑니다.
자, 그럼 여러분들 살아서 만나요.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갑니다.
아씨,
자, 가보겠습니다. 큐. <clears throat> 약간 매운 게. <clears throat> 어?
다 삼켜야 돼요. 다 삼키고
빨리 삼켜야겠다. <clears throat>
빨리 먹어. 이거 켜야 돼.
잠깐만, 잠깐만.
아, 빨리! 온다. 빨리. 빨리 삼켜.
됐어, 눌러. 다 먹었어.
자, 이제 5분 갑니다. 침 나와.
따가워.
괜찮아?
매운 거 잘 먹는다며.
아, 혓바닥에. 와, 혓바닥에 너무 따가워. 아, 먹고,
1분 됐어, 1분.
아,
만지면 안 된다고?
아, 머리 아파. 아,
아!
아, 아, 왜?
2분, 2분.
아, 두두두두. 아, 여봐. 아, 조용히 좀 해. 아이, 너 때문에 더 매워. 아, 열라라라, 아, 열라.
아, 랄랄랄라.
아,
3분 넘었어. 2분 남았어.
아, 아, 콧물 나. 아, 씨.
형 죽겠어.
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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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아.
빨리, 빨리 우유 먹고 싶어.
아, 야, 눈물이 매워. 아, 눈물이 매워. 나 왜지? 아, 아우, 씨, 왜 이렇게 잘.
이제 4분 다 됐어.
아, 아, 눈물이 왜 맵지? 아, 나 눈물이 매워. 아,
아, 나도 매워. 형 빨리 제발. 형, 나 그만할래.
아, 지금 여기까지 내려온 것 같아.
나 그만할래. 아, 씨.
느껴져.
형 우유 좀, 우유. 우유 줘봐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빨리 우유 줘봐.
아, 5분 끝나. 5분, 아직 30초, 30초. 정신 차려! 정신 차려! 정신 차려!
아, 뜨거워.
야, 정신 차려! 정신 차려! 정신 차려!
아, 콧물 나, 콧물 나. 아이씨. 아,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여러분, 올해 정말 수고들 많으셨습니다. 올해 연말 잘 마무리하시고, 새해에는 대박 나시는 일들만 가득하게.
고생 많으셨습니다. 여러분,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.
제가 기원하겠습니다.
얄랄랄랄라. 아, 빨리 안 끝났어?
아, 됐어.
너, 아이씨, 넘었잖아. 넘었잖아. 빨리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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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줘. 아, 와, 씨, 많이 매워? 와, 씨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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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먹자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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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괜찮아? 아,
이거 먹어. 너 매운 거 잘 못 먹잖아. 빨리 먹어.
많이 매워?
내려간 게 느껴져. 여기까지.
이거 먹어, 이거 먹어.
생각보다 네가 잘 먹었네.
아, 난 진짜 매웠어.
아, 이걸 굳이 이 돈 주고 또 먹을 필요가 있나?
아, 진짜? 아, 그러면은, 그럼 안 먹기 잘했네.
먹었잖아.
나 너무 괜찮지 않아? 혹시나 형이 까보라고 할까봐 내가.
얄밉네 이거. 생각해보니까 얄밉네.
자, 지금 저는 원칩 과자 대체할 것을 찾아서 제가 지금 마트에 왔습니다. 아, 저는 도저히 못 먹겠어요. 저는 매운 거를 잘 못 먹어요, 진짜로. 무서워요. 일단은 오케이, 이걸 일단 봐놓고 뭐 가루 같은 거 뿌리면 딱 좋긴 한데 지금 제일 비싸게 생긴 거 찾았어요. 몇 백이에요? 이걸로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요거 가위 잠깐만 써도 돼요? 자, 완성됐습니다. <laughs> 자, 이거 깜쪽같이 만들어야 되니까 제가 지금부터 제조를 할게요. 이거를 어떻게 먹는다는 거야, 이거를. 아, 진짜 못 먹겠어, 형. 미안해. 야, 디테일한 작업입니다. 이야, 이거는 못 먹겠다. 여러분, 거의 비슷하죠? <laughs> 지금 제가 테이프로 욜로박 형 함께하는 원칩 challenge 먹방이 아니라 형 혼자 하는 먹방 challenge야. 나는 구경하는 거야. 옆에서 다 연기하는 거야. <laughs> 미역이야, 미역.
아, 이 새끼.
아니 근데
아, 사기를 쳤네 이 새끼.
아니 근데 너 이거 사기야. 이 challenge로 인해서 여러분들께 더 큰 유쾌한 웃음을 드리자라는 취지로 우리가 이걸 challenge를 한 건데, 너 이제
아니 지금 이거 형 몰카 컨텐츠야.
아니야, 이거 우리 one chip challenge야.
아니라 이거 내가 몰카를 내가 지금 아까부터 내가 먼저 그러면은 내가 약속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내가 진짜 먹어볼게.
아니 그냥 먹어야지 뭐.
여러분, 저는 매운 거를 정말 아예 못 먹습니다. 간다. 갑니다.
다 먹으면은 그때부터 5분 들어갑니다. 벌써 한다고?
진짜 매워.
아 빨리 삼켜. 삼켜. 5분입니다. 5분. 10번만 씹는 게 좋을 거야.
씹어줘.
오케이.
빨리 해.
자, 갑니다.
와, 매워. 아, 매워.
나 5분 참을 동안 옆에서 <laughs> 졸라 옆에서 엄청 신났지? <laughs> 여러분,
아, 매워.
Welcome to the hell.
<laughs> 아!
Welcome to the hell.
딸꾹질 날라고 그래. 아! 아!
엄살 부리지 마라 동무.
아!
40초밖에 안 지났다.
아! 아!
43초.
아! 큰일 났다. 아! 아! 아, 딸꾹질 나 이거 봐.
너 아까 먹을 거 다 먹었지?
아! 아!
너 큰일 났다 이제.
아!
아이씨 왜 이렇게 쳐?
형 진짜 큰일 났어. 아! 아! 아파. 아! 아! 형 몇 분이야? 빨리.
1분 10초.
아! 아!
이제 1분 20초 지났어.
아!
난 아직도 여기 배꼽까지 왔다 이제.
아! 나 너무 매워.
여러분들 이걸 보시면은 저 아까 저도 너무 매워서 충호를 신경을 못 썼는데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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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이걸 보시면 아까 저 먹었을 때 충호가 연기였구나. <laughs> 이게 찐텐 리액션이구나. 여러분들 알 수 있을 겁니다. 그래, 땀이 눈물이랑 원래 콧물 땀이 저절로 나거든요. 이거 먹으면.
아! 아! 너무 매운데. 아!
지금 오, 2분 지났어. 2분 지났어. 3분밖에 안 남았어. 3분.
아, 나 못하겠어. 아, 진짜 못하겠어.
<laughs> 3분만 버티면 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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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못하겠어.
3분. 3분.
아, 나 진짜 못하겠어.
3분. 아니 2분 30초 버티면 돼.
나 못하겠어.
2분 30초.
나 진짜
2분 30초.
나 매운 거 못 먹. 나는 못 먹잖아.
한 10분 안 없어지더라고.
아, 눈물.
눈물이 흘러 맵다는 걸 알았어.
아이씨. 아, 짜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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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안 없어져? 아, 씨, 왜 안 없어져? 씨. 아, 아니 뭐야, 더럽게. 씨. 이거 왜 안 없어져?
야, 아직도 5분이 안 됐잖아.
아, 나 못해. 나 못해, 진짜. 나 죽을 것 같아.
<laughs> 너 이미 실패했어. <laughs>
정말로 보시기만 하시고 절대로 따라해서는 안 돼요. 진짜로. 야, 이거 했다가는 진짜 골로 갑니다. 와.
자, 여러분 그러면 욜로충호의 에어 임팩트 소리 들으면서 one chip challenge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. 하면 안 돼, 이거.
자, 여러분 그러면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열랄랄라.
열랄랄랄랄랄랄라.